그럼 중간에 내려야 되나 봐? 악기?
지금은 안 떨어지죠?
네.
네네.
음.
저기 앞에 마이크 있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 이거 이거 이 이거 드시고 제가 마이크 들게요 이거.
마이크 앞에. 네 드럼.
어, 됐다. 기타 드릴게요.
네. 그거 드시고 오케이. 우! 우후!
이거 눌러야 되나?
조명이 비추는 곳으로 간 뒤 으 압교 아 음 음표 맞추세요.
어?
아, 자기한테만 보이는 거구나.
맞췄어. 맞췄어 또.
버프 생김 그러면은. 디버프 강화되는.
지금 보스전 시작한 거예요?
네.
네네네. 이게 시작이에요.
아,
이거 보안요원 거 차단해야 돼요. 보안요원.
근데 나 이 드럼에서 어떻게 내리는 거지? 드럼에서 내리는 방법이 없는데?
옆에 그거 마우, 마우스 버튼 같은 거 없나? 맵, 맵 옆에?
아 탈 것 탈 것 내리기. 오케이 내렸어, 내렸어. 탈 것 내리기로 내리는 거고.
뭔 딜이야 이거?
짤 되나? 짤 최대한 해 주고. 예 다시, 다시 타고. 어 뭐야 힐. 악 악 음표, 음표.
웃기네 이거. 아 뭐야 이거. 뭔, 뭔 데미지야 이거.
이게 생긴, 아, 이거 탱은,
온다.
치유장미 가속 이십오 퍼센트 증가됐거든.
이거 근데 바닥을 안 맞았는데 왜 자꾸 데미지가 들어오지?
모르겠어.
이거 봐. 이거 데미지 들어가네?
어 무슨 데미지인지 볼까?
저 지금 시선, 시선 고정됐어요.
저도.
네. 어 뭐야.
아 뭐야. 한 방이야. 한 방이야.
한 방이야? 이게 그 기타만 시선 고정이 아닌가 본데 그러면은?
전부 되나요?
아 이게 빨간색 바닥이 잘 안 보인다 그리고.
잠시만요. 십오 초.
있어서. 어우 데미지 개 아픈데? 뭐 힐로 못 살리는데?
석? 생석? 어둠? 방벽?
생선 먹어주세요.
아 이렇게 다섯 마리인가 보네.
어 얘네 이름이 좀 신기한 애들이 보니까 얘네들인가 봐. 확보 중이시고. 어 너무 빡세.
거의 다 잡아. 좀만 참아. 침묵이다. 뭐야 이거. 브레스 브레스.
어 잘 안 보여.
살았다. 어 됐다 됐다. 아 얘네가 되게 빡, 빡세네.
피해, 피해, 피해 바닥. 아 안 맞았는데 피가 달아.
이거 이, 이거 저거 좀 이상하게 나오는 것 같아. 챙겨야겠다. 이게 일부 사람들만 이거 특임을 하나 보네. 이것 봐. 나 안, 안, 안 맞은 데미 들어왔거든?
약간 버그인가 본데?
이제 보스.
저 그 했더니 지금 가속 버프는 생겼거든요. 제가 칠 중짜리? 어, 뭐야?
네, 그게 그 악기 연주를 한 사람이면 생겨요.
음.
얘 전방에 뭐 피하는 거 있던데 영상 보니까.
뭐야 이거.
일단 이건 산개, 이건 산개.
아, 이 바닥이 저 이거 키리안 바닥이죠, 이건.
와 이거 미친.
네.
개빡세.
헷갈린다. <laughs>
정면 조심, 정면 조심, 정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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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면.
다시 지금 다시 다 드럼 타서 저거 쳐야 되는데. 아 모르겠다.
짤.
안되겠다. 아 이게 초록색 바닥이 나를 대상으로 떨어지는 거 피해도 데미지가 대상자한테 들어오나 본데?
정면, 정면.
첫 대상자? 피해도 어 피해도 데미지가 들어오냐고?
좀 이상한 것 같아 거기.
와, 여기 지금 바닥 생기는데요?
어 미친 데미지 개 아파.
나는 내가 활기 쓸게. 정면.
방향 오십.
마나 없어, 마나 없어, 마나 없어.
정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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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면.
자극 있나요? 아 자극 없죠. 수두니까.
거의 다 잡았어.
잡아주세요, 잡아주세요.
오, 아프다.
어 못 살려, 못 살려.
아니야, 살려, 살려, 살려. 쥐어짜, 쥐어짜. 정면, 정면, 정면.
정면 피해, 정면 피해. 검차다. 산개, 산개, 산개.
나이스.
데미지가 뭐가 이렇게 아프게 들어오는지 모르겠지만 여튼 개 아프고.
아니 뭐 테섭 캐릭이긴 한데 그래도 템 하나도 안 주는 거 좀 그런데.
받은 피해.